나눔가족 여러분, 성전 완공과 함께 마침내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됩니다. 이스라엘의 가나안 입성 후에 언약궤는 원래 실로의 성막에서 보관되었죠. 그러다가 사무엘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할 때에 언약궤를 메고 나갔다가 패하면서 언약궤를 빼앗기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 언약궤가 머문 블레셋의 성읍마다 재앙을 내리십니다. 결국 이 궤는 유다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돌아온 궤는 성막이 아닌 기럇 여아림의 아미나답 집에 있게 되었습니다. 수십 년 후에 다윗은 예루살렘 다윗궁에 장막을 준비하여서 궤를 그곳으로 옮겼죠. 성전이 완공되기 전까지 궤는 그곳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쳤을 때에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한 헌물들, 은과 금들과 기구들이 건축에 다 쓰고도 남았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가졌던 성전 건축을 향한 마음이 어떠했던 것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솔로몬은 이런 아비의 마음 위에 자신의 진심을 들여 성전 건축에 헌신했습니다. 이 성전 건축은 두 세대가 합하여서 하나님께 헌신한 역사였습니다. 솔로몬은 그 남은 것들을 성전 창고에 보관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는 아비가 아들에게 준비하여 물려준 것들을 사용하고 그것이 남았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인식했죠. 그러니 자신의 왕궁 창고가 아니라 성전 창고에 있어야 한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만일 그가 쓰고 남은 것들을 자신의 왕궁 창고로 가져갔다면 그는 결코 넉넉하지 못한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들을 구별할 수 있었고 그것을 인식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기에 그의 행동은 넉넉하고 풍성해 보이지 않습니까? 누가 이렇게 넉넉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내게 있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아는 사람이 넉넉한 사람이 됩니다. 나의 현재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아는 자들이 넉넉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공들여 지은 집은 특별히 애정이 갈 수밖에 없죠. 그러나 내가 성전 건축을 위해서 아무리 마음을 쏟고 아무리 고생을 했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성전이 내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을 내 것이라 주장하거나 내 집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지만 완성된 성전 앞에서 나는 조용히 뒤로 물러날 수 있을 때, 그때에 성전은 비로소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법궤가 일곱째 달에 성전으로 운반되었다. 이 말씀은 상당한 의미를 가지는 것이죠. 일곱째 달에는 초막절이 있습니다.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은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임시 숙소인 초막에서 살아야 했죠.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끝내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받아 안식을 누리게 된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이 일곱째 달은 이스라엘의 새해를 알리는 나팔절이 있고 또 이 일곱째 달에는 대속죄일이 있습니다. 신년과 함께 새해의 시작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고 새 출발을 하게 되는 절기가 있었던 것이죠. 이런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갱신과 연관된 절기에 성전 헌당식이 거행되었다. 매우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새롭게 건축된 솔로몬의 성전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출발과 함께 시작되는 것입니다. 성전 봉헌식의 하이라이트는 법궤의 운반과 지성소에 안치하는 일이었습니다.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규례대로 법궤를 운반하여 정해진 자리에 안치합니다. 법궤 안에는 언약의 두 돌판이 들어있었죠. 이 언약궤는 성전의 중심이고 두 돌판은 언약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성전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의지가 담겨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성전이 성전될 수 있는 것은 건물에 있지 않지요. 하나님의 임재를 담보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의지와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이스라엘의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의 여부에 따라서 성전의 운명도 결정되고 하나님의 백성의 운명도 결정되는 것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말씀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것이 성전의 핵심입니다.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언약궤가 안치되자 레위인들이 온갖 악기를 동원하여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할 것이라고 찬양합니다. 그러자 제사장들이 서 있을 수 없을 만큼 장엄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 것입니다. 가득한 구름으로 그곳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이 있는 자리, 그곳이 성전이죠. 그 찬양이 들어지는 곳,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는 자리, 하나님은 그 자리에 자신의 영광의 임재로 화답하시죠. 이것이 예배자들이 누릴 기쁨이요 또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